안녕하세요, 덕현입니다. 작년 가계대출 규제로 힘드신 분들 많으시죠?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집을 사거나 전세를 얻는 게 정말 힘들어졌어요. 요즘 같은 시기에 아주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아주 급뉴스라서 제가 급하게 카메라를 좀 켰어요. 바로 우리은행에서 전세대출을 80%까지 완화한다는 소식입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. 바뀐 내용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. 첫 번째로 전세금의 80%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. 원래 80% 정도는 해주던 거 아니냐고요? 기존에는 전세계약을 갱신할 때 오른 전세값만큼만 대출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. 오른 전세금만큼이 아니고 전체 전세금액의 80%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5억짜리 아파트에서 거주를 하고 있었는데 전세금이 2천만 원 올랐다고 하면 이전에는 이 오른 2천만 원에 대한 대출만 가능했었던 건데요. 이제는 5억 2천만 원의 80%, 즉 4억 1,600만 원까지 전세대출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아우, 속 편해. 만약에 전에 전세대출을 받아놓은 게 있다고 하면은 그 금액만큼은 차감이 되고 대출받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대출을 신청할 수 있는 기간이 바뀌었습니다. 원래는 잔금 지급일 이전까지만 신청할 수 있었는데 잔금 지급일과 주민등록 전입일 중에 빠른 날로부터 3개월 이내로 확대되었어요. 이제는 조급하고 초조하게 대출 신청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누구인가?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. 세 번째, 비대면 신청 가능. 부부 합산 1주택자의 경우에는 비대면 전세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1주택자의 경우에는 원래 전세대출을 받으려면 은행 창구에서만 대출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. 이제는 비대면으로 전세자금 대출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. 정말 너무 좋은 소식이에요. 직장 다니거나 사업 운영하시는 분들은 시간 내서 은행 가기가 참 힘들잖아요.
뭐 연차 쓰던가 손님이 좀 뜸한 시간에 후딱 갔다 와야 되는데.
줄은 또 얼마나 길어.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기 너무 힘들었는데 비대면으로 바뀐다니까 너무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. 우리은행의 전세대출 완화는 3월 21일 시작이고요. 우리은행을 시작으로 다른 은행들도 줄줄이 대출 규제를 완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신한은행이랑 하나은행도 우리은행이랑 비슷한 수준까지 규제 완화를 검토 중이라고 하네요. 저도 이제 한숨 좀 돌릴 수 있겠습니다. 너무너무 반가운 소식이에요. 가격도 적당하고 내 맘에 쏙 드는 전셋집 계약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지금까지 덕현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바이.